와이파이 기술은 시대의 끊임없는 요구에 발맞추어 혁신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이천칠 년 와이파이 포를 시작으로 와이파이 파이브를 거쳐 이천십구 년 직교 주파수 분할 다중접속 방식을 적용한 와이파이 식스가 등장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드디어 와이파이 식스에 육 기가헤르츠 대역이 추가된 와이파이 식스 이가 등장했습니다. 와이파이 식스 이는 기존의 와이파이와 비교해 세 배 넓은 스펙트럼을 사용함으로써 네트워크 환경이 한 단계 더 향상되었으며 이로 인한 속도 증가로 다양하고 방대한 비즈니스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넓은 백육십 메가헤르츠 채널을 제공하므로 전자기기를 통한 혼잡과 간섭을 줄일 수 있고 기존 대비 세 배 이상의 접속자 수용이 가능해졌습니다. 혁신적인 와이파이 식스 이를 통해서 이제 고대역을 필요로 하는 고화질 비디오나 게임, 가상현실의 에이알, 브이알, 엠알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와이파이 식스 이의 성능과 효율이 높아질수록 해킹과 같은 보안 위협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. 기존 무선 침입 방지 시스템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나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 대역에 대한 모니터링과 보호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더 많아진 채널로 관리해야 할 영역이 더 많아졌지만 기존 무선 침입 방지 시스템은 육 기가헤르츠 대역에 대한 모니터링 및 보호는 전혀 수행하지 못합니다. 기존보다 더 높은 부가가치가 있는 산업군에 활용되는 와이파이 식스 이의 특성을 고려할 때 취약한 보안 환경에 따른 해킹 피해의 크기는 상상 이상으로 더 커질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와이파이 식스 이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? 시큐어레터와 함께하세요. 시큐어레터는 혁신적인 무선 보안 기술과 효율적인 개발 방법론을 바탕으로 고성능의 신뢰성 높은 와이파이 식스 이 무선 보안 솔루션 Deep Trust Ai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시큐어레터의 독자적인 고속 병렬 처리 기법을 적용하여 탐지와 차단 성능이 혁신적으로 향상된 Deep Trust Air는 어떠한 공격과 위협에도 고객의 소중한 자산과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사 차 산업혁명의 혁신 기술 와이파이 식스 이. 혁신적인 기술에는 혁신적인 무선 보안 솔루션을 사용해야 합니다. 시큐어레터의 차세대 무선 침입 방지 솔루션 Deep Trust Air로 와이파이 식스 이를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시큐어레터.